아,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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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불을 내리소서. 주여 불을 내리소서. 불을 왕창 내리소서. 주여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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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소서. 오 주여 성령이시여 오시옵소서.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방문해 주세요. 오 성령이시여, 모기가 너무 많네요. 모기 좀 좀 사라지게끔 도와주세요. 오 성령님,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시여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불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치료의 기름으로 임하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시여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시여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도들이 느낄 수 있도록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clears throat> 치료의 능력이 나타나게끔 역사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치료의 능력을 나타내소서.
주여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시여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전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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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을 부으소서. 주여 축복의 금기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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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clears throat> 주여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귀가, 영적인 귀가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주여 영의 귀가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영적인 몸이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영의 눈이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주여 <clears throat> 영의 눈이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의 눈은, 영적인 눈들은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 명하는 영적인 눈들은 열릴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는 미각의 은사가 임할지어다. 영안들이 다 열릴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영안이 열릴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영적인 눈이 열릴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영적인 눈이 열릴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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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신의 질병도 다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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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이 다 치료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안수할 때 성령의 능력을 <coughs> 나타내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소서. 예수 이름 명하니 머릿속에 붙어있는 비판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톱니바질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저 앞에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무저갱에서 다시는 나오지 말지어다. 무저갱 문을 예수 이름으로 봉하노라. 보사 성령이시여 부흥회 할 수 있는 교회들이 더 많아지게끔 역사옵소서. 주여 부흥회 할 수 있는 교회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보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주여 능력 사역할 수 있는 건물이 하나 생길 수 있도록 보사 성령께서 역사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 사역할 수 있는 건물을 하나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사역할 수 있는 건물을 하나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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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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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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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는 하나 생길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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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교회는 하나 생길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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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 질병 육적 질병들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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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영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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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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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악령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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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더러운 악령들은 다 성령의 불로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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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축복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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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자녀들은 다 잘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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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집안의 우한질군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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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각종 당뇨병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뱃속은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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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위장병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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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허리 아픈 사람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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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무릎 관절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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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발목 아픈 사람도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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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막힌 혈관은 뚫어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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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속병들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혼미하는 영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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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열등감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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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고집의 영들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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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고정관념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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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세계 참소영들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분노의 영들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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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뱃속에 숨어 욕하는 귀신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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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눈 속에 붙어있는 미움의 영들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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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에 숨어있는 의심의 영들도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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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속에 숨어있는 거짓의 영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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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각종 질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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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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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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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을 형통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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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안을 열고 싶은 사람들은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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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사를 받고자 하신 분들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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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부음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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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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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적 치유 받을 사람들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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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기 사역을 배울 사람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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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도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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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들은 많이 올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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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들은 올지어다. 잠자는 영혼이여 깨어날지어다. 잠만 자지 말고 기도할지어다. 오 주여 성령의 능력의 뜨거운 불을 이 한 시간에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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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불로 예수로 명하는 정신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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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케니 콜레키스니카 말과 카케디 콜레키스카 말과 카카디 콜레키스카니 위드칼 멜레키스카 말과 카케디 콜레키스카 말과 카케디 콜레키스카디 콜레키스카 와데 칼왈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위리 칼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카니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네 아켄네 칼왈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네 위리 칼레 칼왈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네 위리 칼레 칼왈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니 아켄네 콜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니 위리 칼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니 와이케디 칼발레 키스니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디 콜레 키스카니 위디 칼발레 키스 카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키디 콜레 키스카 마르과 카니. 오 주여 성령 이레 축복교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시 이레 축복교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레 축복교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강목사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눈이 열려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시여 강목사에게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하는 일이 다 잘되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케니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카디 콜레키스 카카니 와케네 켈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케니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위리 칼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와이케네 켈발레키스 카메르와 카카케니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아케니 콜레키스 카메르와 키키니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카카니 위리 칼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위리 칼레 켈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와이케니 칼발레키스 카메르와 카카케니 콜레키스 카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콜레 위칼레 켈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니 콜레 위리 칼레키스 카메르와 카키디 콜레키스 카카디 콜레키스 카니 와이케니 칼발레키스 카메르와 키케니 콜레키스 카니 콜레키스 카니 콜레키스 카니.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 받을 사람 천명만 보내주세요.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 받을 사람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뜨거운 불 받을 사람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 받을 사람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영적인 눈 열 사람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영적인 열 사람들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영적인 눈 열 사람 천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이 종을 통하여 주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를 통해서 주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이 종을 통하여 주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성령의 은사가 임하게끔 하시고, 저에게 안수 받는 사람마다 각종 질병이 치료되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오 주여, 성령의 불로 불로 안수할 때마다 축복의 불이 부어지게끔 하시고 축복의 금기름이 부어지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주여, 저를 통해서 주의 능력과 능력이 나타나게끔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불면증도 치료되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강목사에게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불면증도 치료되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강목사에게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술도 끊어지게끔 도와주시옵소서. 강목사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담배도 끊어지게끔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눈이 열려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강 목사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금기름이 임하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강 목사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축복의 기름 부음이 임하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